님들 속 쓰릴 때 좋은 음식이 뭔 줄 아니?
거래처에 방문했다 사무실로 복귀 중인 성일 씨. 슬슬 속이 불편한데요. 위염이 도진 모양입니다.
네, 팀장님.
김대리.
네네.
미팅 마치고 들어오는 길이지?
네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팀장님 지금 속이 많이 쓰린데요. 병원 잠깐 들렸다가 들어가도 될까요?
아니요, 안 돼요. 병원에서 잠시 진료를 받고 사무실로 들어가려는 거죠. 그럼 병원에 들렸다가 아니라 병원에 들렀다라고 표현을 해야 맞죠. 이 들렸다는 청각기관을 통해 소리를 알아차리다라는 뜻의 단어 들리다의 활용형이거든요. 병원에 환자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성일 씨가 의도한 대로 지나는 길에 잠깐 들어가 머무르다라는 뜻의 단어는 들르다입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좀 들렀다 들어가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셔야죠.
아, 근데 지금 속이 너무 쓰려서요. 팀장님, 저 병원 좀 잠깐 들렀다가 들어가도 될까요?
에이, 무슨 속 쓰리는 걸로 병원을 가. 우유 하나 사 마셔. 우유가 위를 싹 코팅해줘서 속쓰림 가라앉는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유 하나 사 마시고 들어갈게요. 아우.
안 돼요. 속쓰림에 우유가 좋다는 건 잘못된 건강 상식입니다. 우리의 위가 우유에 함유된 칼슘과 단백질을 음식물로 인식해서 위산의 분비를 촉진시켜 염증과 궤양이 되레 악화될 수 있는데요. 이 속을 달래줄 때는 우유보다는 물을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이 물은 위산을 희석시켜줄 뿐만 아니라 위가 물을 음식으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위산을 추가로 내보내지 않죠. 자, 우유 대신 물 시원하게 드시고 아플 땐 참지 말고 병원을 가세요. 네? 시원하게 쭉! 쭉! 기억하세요. 지나는 길에 잠깐 들어가 머무르다, 들리다, 들르다. 위염으로 속이 쓰릴 때 우유를 마시면 좋다. 구독 눌러 눌러. 요것도 보고 요것도 보고 요것도 보고 요것도 보고.